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더스리입니다. 제가 여기 볼일 있어서 부산 해운대에 왔다가 겸사겸사 이렇게 촬영하게 됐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9월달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완전 여름 날씨네요. 엄청 따뜻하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바닷가 전경이고요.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라고 이렇게 찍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제가 여름에 경포대, 낙산, 주문진 이렇게 놀러를 많이 갔었어요. 근데 영상을 못 올렸네요. 그거 나중에 시간 될 때 한번 올리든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운대 경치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또 저녁 때는 여기 공원 여기 둘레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조깅들 많이 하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좀 이따가 어디 이동하게 돼서 좋은 장면 있으면 유튜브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